아니, 이런 게 진짜 돈값을 하는 페이스리프트지. 신규 브랜드인데 페이스리프트까지 똑소리나게 라는 소리가 절로 나오는 모델이 등장했습니다. 과연 어떤 차이고 제원, 디자인, 출시 일정, 그리고 가격은 어떠할지 함께 낱낱이 살펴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재미있는 자동차 정보 받아가세요. 안녕하세요, 차사노바입니다. 폴스타는 볼보가 모기업 저장지리홀딩스와 함께 만든 전기차 브랜드로 제대로 된 고성능 프리미엄 전기차를 선보이겠다라는 슬로건으로 시작된 브랜드입니다. 국내에는 아직 출시된 지 이 년밖에 되지 않아 많은 분들이 낯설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내 출시 오 개월 만에 이천 대나 팔아치우며 야금야금 점유율을 올리고 있는 다크호스입니다. 그 폴스타 투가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까지 확 바뀐 풀 체인지급 페이스리프트로 돌아왔습니다. 사실 폴스타는 페이스리프트라는 단어 대신 업그레이드라는 말을 써왔는데요. 이는 수많은 전기차 차량 중에서 다른 포지셔닝을 구축하고 기존 내연기관 자동차와는 차별화를 주겠다는 의미인 것 같네요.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내연기관차의 그릴에 해당하는 스마트 존입니다. 이 부분은 폴스타 핵심 기술인데요. 그릴 부분이 기존 모델에서는 배터리 셀을 상징하는 블록 스타일의 디자인이었다면 이번 페이스리프트를 통해 바뀐 모습은 매끈하고 깔끔해진 프론트와 커다란 센서가 눈에 띕니다. 참고로 이 센서는 에이디에이에스라는 시스템으로 불리우는데요. 중거리 레이더와 센서, 카메라, 초음파 센서 등을 결합해 운전자의 주행을 돕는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으로 보다 향상된 주행 환경을 제공한다고 하네요. 측면부는 전체적으로 크로스오버 스타일로 이전과는 큰 변화가 없습니다. 다만 퍼포먼스 팩에는 이십 인치 알로이 휠이 추가되는데 삼십 퍼센트 증가한 인장 강도를 통해 성능과 안전에 대한 업그레이드를 보여주며 폴스타 쓰리가 갖고 있는 스포티한 매력을 더해주기 위해서라고 하네요. 다음은 제원입니다. 일반적으로 디자인만 변경되는 페이스리프트에 비해 이번 폴스타 투의 페이스리프트는 더욱 강력한 출력을 발휘하는 모터가 적용되었습니다. 싱글 모터 최고 출력은 이백삼십일 마력에서 이백구십구 마력으로, 듀얼 모터 최고 출력은 사백팔 마력에서 사백이십일 마력으로 각각 상승할 예정이며, 여기에 퍼포먼스 팩까지 탑재하면 최고 출력은 사백칠십육 마력까지 발휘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하는 데는 싱글 모터와 듀얼 모터 퍼포먼스 팩이 각각 육 점 이 초, 사 점 이 초면 충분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번 페이스리프트에서 가장 중요한 변화는 powertrain이 전륜 기반에서 후륜 구동 방식으로 바뀌었다는 점인데요. 이에 따라 기존 폴스타 투와는 완전히 다른 주행 경험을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전 내연기관에서 구동 방식을 바꾸는 것은 완전히 차를 새롭게 만드는 것과 다름이 없지만 폴스타는 유기적인 전기차 플랫폼을 활용하여 이런 손쉬운 변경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정말 자동차의 빠른 발전에 놀라울 따름입니다. 또한 주행거리에 따라 기본형과 long range로 나뉠 예정인데요. 기본형의 경우 이백칠십이 마력의 출력과 육십구 킬로와트의 배터리 팩을 사용하고 구형보다는 사십 킬로미터 정도 더 긴 일 회 충전 시 오백십팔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합니다. Long range 버전은 최고 출력 이백구십구 마력의 전기 모터와 팔십이 킬로와트의 배터리 팩을 장착해 육백삼십육 킬로미터 정도 주행이 가능한데요. 페이스리프트 전과 비교하면 팔백사십 킬로미터나 늘어났습니다. 여기에 더해 편의 및 안전장비도 보강되는데요. Steering support 기능을 지원하는 blind spot 정보 시스템과 후측 접근 차량 경보 시스템, 삼백육십 도 카메라 시스템, 스마트폰 무선 충전, auto dimming rear view mirror 시스템 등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이 밖에 안드로이드 오토에 대한 지원과 안정화 작업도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전체적으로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모두 상당한 업그레이드가 진행되었는데 가격 역시 조금 올랐습니다. Long range dual 모터는 오만 팔천백구십 유로이고 여기에 퍼포먼스 팩을 추가하면 육만 사천육백구십 유로입니다. 그리고 long range 싱글 모터의 경우 오만 삼천팔백구십 유로이며 standard range 싱글 모터는 오만 백구십 유로입니다. 현재 폴스타 기본 모델 국내 판매가가 오천만 원 중반대인데 페이스리프트는 이보다는 조금 더 오른 오천만 원 후반대에서 시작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유럽 시장부터 판매를 시작하는 이천이십사 년형 폴스타 투는 오는 삼월 미국을 거쳐 삼 분기에는 한국에 출시될 전망인데요. 페이스리프트의 새로운 기준점을 제시하는 폴스타 투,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많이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재미있는 자동차 정보 받아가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